내 뒤에 스며들게 주문을 걸어봐 yeah.
Banger after banger, tell 'em Tina Mina do it better. Banger after banger, tell me who could even do that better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Like a bird on a tree. I'm just sitting here. I got time.
이 풀이 딩딩한 바다. 아니, 뜨겁나?
더워야 될 것 같아.
아, 차가워.
어따 크네, 실하네. 겁나게 실하다이. Made for garlic 피자. 아유, 비주얼이 이렇게 개떡같아.
먹다 남은 거니까 개떡같지.
아니, 이게 비닐에 돌려서.
아니, 접시가 없어. 다 스댕밖에 없어서, 스댕이랑 나무밖에 없어서 돌릴 수가 없어.
이거. 아, 꾸순이네. 오,
사라졌어?
오, 사라졌어, 쿠수니네.
잘 되는 거야.
야.
좋구만. 난 사람도 훨씬 더 많을 줄 알았는데.
에이, 없지. 겨울에 여기 없어. 옛날에 우리 아야진 처음 왔을 때 정말 이런 카페나 펜션 하나도 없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해변 그런 거였거든.
아, 그러니까 우리끼리 너무 좋아가지고 했는데,
온 지 한 6, 7년 됐는데 점점 뭐가 올 때마다 뭐가 생겨. 옆에 무지개 이런 것도 없었는데.
해 뜨는 시간 2분 남았는데 해 안 떠.
구름 때문에 그렇지.
우리 아까 처음에 눈 떴을 때가 제일 예뻤어.
아, 우리 다비드도 3년 타네, 3년.
그러니까
3년 꽉 채워 탔네, 거의.
저 뒤에 저 200호인가?
엔니코.
엔니코에 비하면 진짜 조그매.
완전 우리 차 미니카지. 저거 제일 큰 차잖아.
저거는 완전히 럭셔리 궁전일 거야.
그치? 난 저게 더
우리는 티코. 끼로. 아, 여기 통발.
도로 맨날 말렸어.
도루묵 나올 때 여기 통발 미친 듯이 많았는데. 내가 도루묵만 좋아했으면 통발을 던졌을 텐데.
설악해수욕장에서 도루묵이 끝을 봤지. 아니, 난 앵간히 먹었어.
아니, 우리 처음에는 먹었는데.
네가 그렇게 안 먹을 줄 몰랐어.
아니, 처음에 한두 마리 먹었는데, 아, 나중에 좀 못 먹겠더라고.
우리가 아니라 난 많이 먹었다니까?
그럼 내가 도루묵 잡아줄게, 뭐.
괜히 옆에서 삼겹살 먹는 가족이나 쳐다보고 맨날 맨날 역시 삼겹살이 짱이지? 그러면서.
식당들 하긴 하네, 아침에.
먹을 때 많네. 우리 가는데 안 하면 딴 데 가면 돼.
난 섭국을 먹을 거야.
여기 있다, 소담식당. 저기
국인.
맛있게 잘 먹었어. 따뜻한 게 맛있고, 바다의 향이 강하네.
돌아다녀서 추웠는데, 아, 몸이 싹 녹았어.
아침 먹으러 또 올 것 같아, 여기는.
아침으로 좋네.
아야진 와서 아침 먹고 싶으면 여기 올 것 같아.
은근 해장도 괜찮을 것 같아.
오,
쫄깃쫄깃.
진짜 쫄깃쫄깃해.
오동통통. 물결치는 파도 위에서 행복을 느껴?
왜 끝에다 느끼어? 하고 물어봐?
아, 저 해 때문에 돌아다니지를 못하겠네. 눈부셔서.
저는 그래서 바닥만 보고 갑니다.
버스 1-1번 기다리시나?
그럴 수도 있어. 속초 가는 거.
우리 걸어가다 보면 버스 올 것 같아.
버스 올 것 같아. 그냥 1번이다. 여기 1번이야 1-1의 느낌이네.
대포항.
어디 가는 거야? 뒤에는 군인 탔어.
어.
두 분 중에 유공자증이나 장애인 카드, 지역주민, 군인 없고요.
없습니다. 네.
저희 김일성, 이기붕, 이승만 이렇게 세 군데 통합이에요. 같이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냥 뷰가 좋은 데구나.
잠깐만. 그러니까 별장이지.
그러니까.
I took a chance on you, lady. I wonder if you ever thought that this could be something like love. That this could be something. I thought for sure you
다 본 거야? 그럼 1,000원 썼네?
1,000원 썼지, 세 군데.
잘 안에는 볼 거 없고 그냥 이 화진포가 멋있네. 한번 봐야지. 옛날에 봤을 때 안 봤으니까.
be something like.
길 예뻐 보이는데 막아.
그냥 그러니까 길 예뻐 보이는데 막아놨네. 나 방금 전에 입장료 그냥 안 내고 그냥 여기 화진포 예쁘니까 돌아보세요 이러려고 했는데.
아니, 3,000원이 괜찮은 사람마다 다르잖아.
그치.
3,000원 돈으로 생각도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.
그치.
3,000원 저렴하니까 세 군데 볼 수 있으니까 괜찮네. 아야진해변 잤던데 쭉 올라와서 지금 이승만 대통령 별장까지 왔네. 이제 김일성 별장이랑 이기붕 별장 보고
아, 바로 밑에 거진이구나.
여기 조금 돌아보고 쭉 해서 여긴가 어딘가 이제 그 밥 먹는 데가 있어. 막국수집.
아, 국수는 안에 있네.
먹고 건봉산을 갔다가 다시 거진항으로 와서 차를 짱 받고 저녁 먹을 때까지 자는 거야. <laughs>
좋아. 여기가 가을 동화 마지막인가 그 저 송승헌이 송혜교 업고 가거든. 그때 그 걷던 장면이 여기래. <laughs>
아, 고성군이라기 보기엔 너무 작은데?
고성 아닐까? 울릉도 독도는 해놓고 제주도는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저건 버릴 수 없는 거지, 울릉도 독도는. 나머지 여기 서해 남해 섬들 어디 갔어?
그러네.
제주도는 해놔야지. View가 좀 그렇네.
이승만 별장에 비하면 약이 낮아.
맞아, 위에서 쫙 내려다봐야 되는데 땅바닥에 있네.
그러니까.
이기붕 일가의 종말. 이승만 하야와 함께.
자살했구나. 맏아들이 죽였대, 사실.
헉, 진짜?
전 가족이 권총 자살했대. 4.19 혁명 이승만 쫓겨난 게 저것 때문에 쫓겨났잖아. 미국으로 도망갔잖아.
그래도 어떻게 저렇게 너무 웃겨. 그냥 가족 사진이 아니라 단란했던.
단단했어, 그때.
저 때는 좋지. 여기 딱 가파르고 바다라서 훨씬 예쁠 것 같아.
왔습니다.
지은 게 아니라 있었는데 김일성 일가가 사용을 하면서 별장으로 불렸대.
김정일.
김정일. 와.
총관정은 옛날에 아야진에서 걸어가서 올라가서 봤고, 천학정이 아야진에서 백천쪽으로 가서 중간에 올라가서 산 올라가서 올라가서 가던 애야.
화진포 받고. 건봉사 가니까 다 가네.
건봉사 가니까 저것보다 다 가는 거야. 팔경 빼고.
여긴 못 가, 산이야.
Tonight I leave familiar for the great unknown. Got a couple broken arrows and my hair is grown since you saw me last, talking on an old flip phone. Today I shed the skin of who I used to be. Got Sinatra on a 45, I'm buzzing like a bee. Just hoping you'll come fly with me.
장민호 팬클럽 민호특공대 제작해서 고성군에 기증했대. 아이돌 아니야?
아니야.
트로트 가수야?
임영웅이랑 같이 그 기수에 나왔던 미스터 트롯의 그 약간 키 제일 크고
세탁 세제 광고하는. 와, 노래 듣고 싶은데.
안 나와.
아프니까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.
그래줄게, 유튜브에.
저작권 걸릴 텐데. 아니, 정동진 얘기하는데.
아, 화진포가 7번 국도의 시작점이자 끝나는데 여기가 끝이래.
아, 그 저 가사에 있어?
여기 있어. 시작점이고 끝이래.
Tonight I leave the only home I've ever known. Got a couple hundred dollars that I'm gonna blow on a used guitar, a Fender or an Epiphone. What doesn't kill me makes me wonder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
보고 가자.
and think of what the future will bring.
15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응, 가지 말자. 걸어가야지. 차를 버리고 걸어갑니다. 왜 차를 두고 맨날 걸어가야 하는지. 꽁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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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시렁. 길 좋기만 좋구만. 우리 차가 아주 쏙 지나갈 만큼 넓은 길이구만. <laughs> 포장을 중간에는 안 해놨지?
그런다니까.
<laughs> 아, 뭐 이런데 식당이.
내가 좋아하는 비주얼이야. 어떤 사람이 글을 썼는데 이거만 먹었을 때는 돼지고기 냄새가 좀 나는데 고기 향이 맛있는 향, 그냥 시원함이 있을 수 있지. 근데 이거만 먹으면 너무 맛있어.
과일게 먹어.
맞아, 맞아.
한 잔 따라보시오. 아, 이건 단맛이 하나도 없네. 집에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나 사실 안 먹을까 했는데 또 혼자 먹으면 미안하니까 집에서 만들었다는 소리를 듣고 먹어야겠다.
아, 그런 거 없고. <laughs>
<laughs>
2만 원이 별로 안 비싸네.
괜찮아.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이렇게 나오는 게.
이게 갓김치 동치미 육수거든요. 요 육수 조금 넣으시고 비빔으로 드시려면 적게 넣으시고 물로 드시면 자작하게 넣으셔서 들기름이랑 식초 있거든요. 겨자랑 넣어서 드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시는 방법
아, 네.
이거 보고 왔어요.
있으니까 참고하세요.
<laughs> 조금
감사합니다. 이만큼만 일단.
면이 푸석푸석해 보인다.
100% 이렇게.
응. 후두두두두 끊어지네.
자연의 맛이야. 백촌 막국수 안 부럽네.
사실 점심은 이번 여행에서 안 먹어도 그만인 지나가는 거였는데 메인이 돼버렸네. 진짜 맛있다.
오, 배 찢어질 것 같다.
왜냐면 넌 동동주를 다 드셨으니까요. <laughs>
처음에 수육 시킬 생각이 있었으면 막국수를 하나 안 먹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이렇게 먹어도 딱 좋아. 괜찮아. 그 다음에 말도 안 되게 싸.
아, 맛있네.
저렇게 먹고 41,000원밖에 안 나왔어.
동동주는 얼마야?
3,000원 받으신 거야. 반에서 6,000원에서.
어, 진짜? 6,000원짜리 반이면 4,000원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상식적으로 받으신 거지.
와, 집에서 만든 건데? 근데 저거 도수가 너무 센 것 같아. <laughs> 나 취한 것 같아.
그러니까 일반 막국수는 못 먹었으니까 뭐 말은 못 하겠지만 순메물 뚝뚝 끊어지는 게 너무 맛있다. 메밀향이 확 나오는 게, 그리고 수육이 돼지고기 육향인데, 맛있는 고기 육향인데 저걸 냄새로 느끼는 사람도 있긴 할 것 같아.
그치?
근데 너무 맛있네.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잖아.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기 육향을 너무 싫어한대. 그래서 양고기 너도 싫어하잖아, 냄새 때문에.
아, 맞아, 맞아.
근데 진짜 터키나 그 외국 사람들은 그 냄새가 안 나는 양고기 맛이 없는 양고기라고 한대. 어쨌든 돼지고기 너무 맛있고, 문제는 저게 2만 원이라는 거야.
명태 남았지?
<laughs> 나만 못 먹었어.
아니, 난 사실 이렇게 너무 외지에 있어서 이런 식당이 어떻게 유지가 되지 했는데 동네 분들이 능이백숙으로 잔치하고 계셔. <laughs>